또 신스킨이 나왔는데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 야, 파란 색깔 이쁘다. 와, 이번 스킨. 아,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별점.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녹화로 켰는데, 근데 이제 오늘 대회가 있거든요. 또 신스킨이 나왔는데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내가 신스킨 안 보려고 계속 했는데, 아, 구칠이가 자꾸 스크림 하는데 들고 와가지고 자꾸 스포하는 거야. 내 앞에 떨거나 떨궈놓고 이러고 보고 있어 나를. 야, 근데 그거야. 약간 아 이거 뿌리지마 스포하지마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몇 라운드 지나고 구칠이 화면 보는데 구칠이가 쓰고 있더라고. 볼 수밖에 없더라고. 최대한 기억에서 좀 잊으려고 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또 약간 날 것으로 좀 봐야 되기 때문에. 우선 이번에 나온 스킨 이름이 프리모디움인데, 컬렉션 보면 이번에 구성이 좀 좋던데 팬텀이랑 밴달이 같이 있더만. 스펙터, 쇼티, 밴달, 팬텀, 칼. 딱 보면서 그건 느끼긴 했어. 엘더플레임 짭 같다. 구매를 하고 여러분들 리뷰를 한번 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 파란색 좀 맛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밴달이랑 팬텀 소리가 너무 궁금하긴 하다. 사격장 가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딱 봤을 때 외형이 그냥 솔직히 내 스타일이 진짜 전혀 아니야. 외형적으로 봤을 때 개인적으로 약간 평점을 매기자면 빵점이에요. <laughs> 자, 우선은 칼부터 보도록 합시다. 아 진짜 이거 나 아까 잘못 본 거일 수도 있거든? 근데 걸어가면서 자꾸 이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이는 거 맞아? 해볼게. 좆됐다 이거 진짜 어떡하냐? 그래서 이게 좌클릭, 이제 우클릭. 어, 자세히 보이기는 이런 식. 정말 애매합니다. 쇼티 보겠습니다. 그래서 외형 디자인 자세히 보이기 눌렀을 때 뭐 별다른 건 없어요. 소리. 근데 엘더플레임이랑 진짜 비슷하다. 우선 우리 쇼티 같은 경우는 정말 냉정하게 평가했을 때 별점 빵개. 디자인이나 소리나. 와 근데 진짜 너무 초딩 감성이라 진짜 <laughs> 들고 있기 힘들다. 다음 스펙터 보겠습니다. 자, 자세히 보이기 똑같고, 어... 우리 스펙터 씨도 빵점. 사실 뭐 이런 것들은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 사실 나는 밴달이 제일 궁금해. 내가 최근에 선호하는 주총이 밴달이다 보니까 밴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파란 색깔 이쁘다. 그래?
와, 너무 무겁다. 이거 약간 딱 이런 소리가 그거거든? 첫 발이 박히잖아? 그럼 진짜 맛있어. 근데 이 첫 발이 빗나가고 스프레이를 긁을 때 만약에 적이 안 죽으면은 그런 생각이 들어. 와, 이 스킨 진짜 안 맞는다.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는 총이야. 소리가 너무 무거운데 총 게임에서 스킨이 쫀득한 게 난 제일 좋다고 생각하거든? 약간 쫀득하게 감기는 느낌이 있어야 돼. 근데 넌 없다. 근데 외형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소리가 너무 둔탁하면 안 되거든? 둔탁하면 잘 안 맞는 느낌이 나. 아, 이거는 별점 일 점 주겠습니다. 칼 별점을 매겼는지 모르겠는데 아까 그냥 너무 힘들다고 했잖아. 당연히 빵점입니다. 마지막 이제 팬텀 보도록 할게요. 우선 외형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제 취향이 아니고, 근데 사실 소리가 중요해. 스킨 나올 때. 들어볼게요. 아, 근데 확실하다. 이번 신스킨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부 다 내 취향이 아니야. 디자인 내 스타일 아니고, 칼 스킨도 약간 자세히 보이기 눌렀을 때 그런 표현하는 것들 별로야. 그리고 총 두 개가 전부 다 둔탁해. 난 오히려 팬텀은 좀 쫄깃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 아, 뭔가 애매해. 뭔가 감기는 게 없어. 우선 팬텀 별점을 따지자면 이것도 일 점. 아, 우선 한 번 더 봐보자. 지금 약간 별점을 매기기에는 좀 애매해. 데스매치를 들어가서 여러분들 한번 진짜 냉정하게 평가를 해볼게요.
게임을 찾았습니다.
딱 첫 발만 싸우면 알거든? 와, 진짜 이거 큰일 났다.
레이나 처치. 처치 완료.
와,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약간 one tap용 총인 것 같기도 하고, one tap용 스킨? 어, 진짜 그냥, 야, 물론 내가 피곤해서 지금 잘 안 맞긴 해. 안 맞긴 하는데
세 명째다. 네 명째다.
그냥 약간 그 느낌 있잖아. 님들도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와, 이 스킨 진짜 안 맞는 느낌이다. 아, 이 스킨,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아, 스킨 바꿔야겠다. 이런 거 느낌 있잖아, 님들. 진짜 내가 아까 말한 게 정확한 거 같아. 첫 발 안 맞으면 개말려. 아, 진짜로.
스크르. 킬조이 처치.
와, 엄마야. 아, 진짜 이게, 아, one tap은 최고야. 딱 한 대에 죽었을 때 쾌감이 진짜 좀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더 좋은 것 같아. 팬텀 보겠습니다. 와, 밴달은 진짜 못 쓰겠다. 평생을 가도 안 쓸 것 같아.
어우, 부끄러워.
이건 내가 샷을 못 쏜 거고. 그러니까 밴달도 내가 많이 못 죽여서 잘 안 맞는다는 게 아니야. 그냥 진짜 뭔가 안 맞는 느낌이야.
친구 미안.
약간 이런 느낌이지.
오 킬 남았습니다.
Oh my god, oh my goodness. 와, 근데 이 팬텀도 방금 딱 그런 느낌 바로 받았어. 한 발 놓쳤을 때 나중 스프레이가 왜 이렇게 약간 둔탁한 느낌 나서 소리 때문에 약간 덜 잡히는 느낌이 나거든, 스프레이가? 아, 근데 그것 때문인지 뭔가 더 안 맞는 느낌이 든다. 와, 내가 스킨 리뷰하면서 이렇게 약간 최악으로 말했던 적이 있었나? 모든 게 내 취향이 아니었던 적이 있었나 싶다.
일 킬 남았습니다.
세 명째다.
음... 진짜 딱 한 판만 더 해볼게. 진짜 개빡 집중해서 밴달 이십 킬, 팬텀 이십 킬에서 내가 사십 킬 해볼게. 진짜 빡 집중해서 딱 해볼게.
미안하다, 꼬마.
아, 나 이게 근데 너무 킹받아 이거.
세 번째. 이간의 적중. 잘 가라.
밴달 이십 킬 소감. 진짜 안 맞는 총이구나. 진짜 그냥 약간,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오 티어 스킨 쓰는 느낌? 팬텀도 한번 봐볼게요.
적 처치. 잘 가시게.
십 킬 남았습니다.
아, 샷 감은 괜찮은 것 같아. 어, 미안하고.
보내.
아니, 벌써 오 킬이 남았어? 아, 근데 팬텀은 근데 조금만 쏴봐도 알겠다.
처치 완료.
진짜 소리가 너무 둔탁하다
잘 가라.
일 킬 남았습니다.
보니까 약간 샷의 자신감이 떨어져.
세 번째다.
봐봐, 이게 스프레이가 되게 감이 너무 다르다, 다른 거에 비해서. 와, 이번 스킨? 아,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제 취향이 아니어서일 수 있는데 별점 영 점 죄송합니다. 아, 개인적으로 너무 실망해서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아니 그래도 근데 우리 개발자분들이 열심히 노력을 하셔서 어쨌든 삼 주에 하나씩 나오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 하지만 내 취향은 아니었다. 내 취향은 아니긴 한데 마무리가 너무 이쁘더라.
오이. 아, 진짜 이거 하나는 인정이야. 오. 마무리 모션 때문에 별점 영 점 오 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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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